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다날 되시겠습니다. 자, 다날 주주 여러분들, 자, 오늘도 어마어마하게 시세 한번 주고 밑으로 쭉 빠졌죠. 자, 분봉상 차트 한번 보시면은 시가부터 바로 땡겨 올렸어요. 바로 쭉 빠진 다음에 그다음 밑으로 계속해서 지금 빠지고 있는 모습인데, 자, 거래 대금이 상당히 많이 터진 거와 비교해서 지금 거래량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다는 거, 즉 여기 들어온 세력들이 아직 안 빠져나갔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자, 우리 다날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때문에 올랐습니까? 자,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지금 다날 차트와 거의 똑같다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지금 엊그제 4,700만 원까지 찍어놓고 지금 다시 살짝 소강 상태인데, 자, 똑같이 다날 역시 확 올랐다가 지금 잠깐 소강시켜주고 있죠. 하지만 다시 말씀드렸다시피 거래대금이 줄고 거래량도 줄고 있다. 즉 팔 사람이 많이 없다. 그런가 동시에 어마어마한 매물대는 다 뚫어준 상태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 비트코인 추세와 함께 다날 같이 알아보셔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분석해보고 그 다음에 수급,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때까지, 앞으로 어디까지 갈까, 자, 그런 것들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의 상승세가 너무나도 무섭죠. 지금 다날뿐만이 아니라 지금 위지트, 그리고 우리기술투자 같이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는 지금 상한가 이후부터 고점에서 내려오질 않고 있죠. 그리고 다날이 바로 거래대금 엄청 터뜨리면서 후발주자를 같이 올라오고 있는데, 빵빵하고 자금력 있는 돈들은 다 다날 쪽으로 많이 몰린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잠자코 있던 비트코인이 왜 올라왔느냐? 첫 번째는 우선 전쟁 때문에 그럴 수 있고요. 전쟁 때문에 물가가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금이라든가 이런 비트코인, 이런 현물 자산들이 좀 더 각광을 받기 시작했고요. 여기에 대해서 조금 의문점을 가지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야, 비트코인이 무슨 현물 자산이야? 라고 하시는데, 아무래도 비트코인 자체는 총 통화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픽스 돼 있기 때문에 제한된 재화라고 보고 있는 게 모두의 통설이죠. 물론 숨겨진 물량들이 전부 싹 다 튀어나온다면 전 세계 자체가 마비될 정도로 엄청난 일이겠지만 그럴 일은 거의 없다라고 보고 있는 게 전 세계적인 시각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미국 당국이 비트코인 현물 상장지수 펀드 ETF를 승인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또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자, 여기에 대해서 지금 승인했다는 얘기도 없는데 단순히 이런 찌라시만으로 지금 엄청나게 오르고 있다는 거죠. 이런 거 보면 뉴스란 찌라시로 위아래 등락폭 왔다 갔다 거리는 거는, 그리고 그런 걸 이용해서 시장 주가를 조작하는 거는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어디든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자, 역시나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일각에선 조심해라. 자, 선물 ETF 상장 이후부터 비트코인이 쭉 빠진다. 하지만 현물과 선물은 그 의미하는 상징성 자체가 많이 다릅니다. 현물 ETF를 승인한다 라는 것 자체가 무슨 말이죠? 완벽하게 모든 당국에서 비트코인을 공식적으로 인증하는 도장을 찍는 것과 똑같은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등락폭이 굉장히 큰 이러한 비트코인 현물에는 절대로 ETF를 승인해서 안 된다라는 게 주류 의견이었는데 지금 승인될 수밖에 없다라는 게 지금 주류 의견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무려 일주일 만에 18%, 한 달 만에 30% 넘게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그 일시까지도 조금 더 자세하게 나오고 있는 12월 말 1월에는 진짜로 현물 ETF가 승인될 것이다 라고 얘기 나오고 있어요. 심지어 일각에서는 이미 승인됐는데 지금 그 타이밍만 기다리고 있다. 물량을 모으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최근에 무려 16,000달러까지 쭉 빠졌었습니다. 자, 그러고 있는데 다시 한번 거의 더블로 올라왔었죠. 게다가 지금 아무래도 블랙록이 지금 비트코인의 거의 최대 주주라고 지금 불릴 정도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미국 중앙예탁청산기관에는 등록이 됐다. 그리고 완전히 승인된 건 아니지만 출시 전에 있는 문제점들은 전부 다 해결했다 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 말은 즉슨 무엇이냐? 추세를 탔다 이 얘기예요. 추세. 추세를 탄 이상 우리가 그 추세의 변동폭 안에서 우리 먹을 자리가 너무나도 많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자, 차트 한번 모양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수급 분석 같이 꼭 해보셔야겠죠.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갈까에 대해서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비트코인의 하락과 함께 계속해서 빠지고 있었어요. 계속해서 계속 빠지고 있었는데 지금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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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지다가 모처럼 의미 있는 거래량이 나왔다라는 거죠. 자, 월봉상 차트를 보시면 더욱더 자세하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밑바닥입니다. 밑바닥이고 이런 박스권 구간까지 다시 한번 내려왔어요. 그러고 있는데 다시 한번 이 전고점 이러한 쌍봉 모양 만들어 줄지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한번 오른다면 이렇게 두 개의 봉만으로도 두 달 만에 다시 한번 전고점까지도 갈 수 있는 게 바로 비트코인이거든요. 그래서 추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 최근에 들어온 수급들의 현황들 잘 지켜보셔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공매도와 또 관련이 있거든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분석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연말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받아가세요. 자, 여러분 이제 벌써 10월입니다. 자, 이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제 벌써 가을도 오고 날씨도 선선하다 못해서 찬바람의 기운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갑니다. 그죠? 자, 이제 곧 연말인데 아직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 자, 연말 본전 탈출 수익 탈출 하시라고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황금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돼요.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좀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자, 귀신같이 또 팔면 올라간다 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이 이런 대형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서 준비했고요. 자, 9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들 이미 초급등 수익 중이죠. 무려 한 달 만에 85%가 넘는 급등. 자, 추세는 계속 이어지게 되겠고요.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는 소리 하면 절대 안 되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살아 있습니다. 자, 세력의 물량 매집 중이고요. 자, CB 관련해가지고 이미 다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외인 기관의 수급도 동시에 확인했어요. 특히나 기관 수급이 이번 달 같은 경우 좀 유독 도드라지는데요. 자, 그런 것들 다 확인했고 8월 말부터 시작된 바닥권 시그널이 지금 연이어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승 재료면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특징주 내가지고 뿜어내기만 하면 어마어마한 상승 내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추가 계약 그리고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끼워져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시면요. 자, 저점에서는요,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자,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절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세력 또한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열심히 밑에서 물량 매집하고 있습니다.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00% 무려 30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이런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러한 것도 이미 12실탄 다 확보된 다음에 재료 터트리면서 폭발적인 시세 같이 이어나간 거라 이 말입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는요, 자, 소리 소문 없이 조금씩 모아가다가 무려 500% 넘는 급등을 단 2주 만에 발생시켰다는 거죠. 리튬 포업스도 마찬가지, 무려 저점 대비해가지고 700%가 넘는 이런 어마어마한 수익 다 보여주고 있는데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 매집 구간에서는 거래량 터트리지 않으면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다 이겁니다. 자, 10월에 이 종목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3000에서 4000%, 그리고 자본금 800억에서 1000억 정도, 그리고 자본 총계도 5000억에서 8000억 정도로 자, 튼실한 편입니다. 그리고 8월달, 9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다 포착해 놨고요. 상승 재료 및 일정만 다시 한번 말씀, 무려 최소 5개 이상 되고 있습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10월달 이 종목 이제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10월달 같은 경우 전반적으로 장이 좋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하락장, 폭락장 속에서 오히려 주도 테마, 주도주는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시죠? 자, 10월달 최소 못해도 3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했고, 자, 재건주, 정치 테마 같이 엮여 있습니다. 그리고 12수까지 전부 다 확인했습니다. 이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꿀 수 있게끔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자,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추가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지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또 보답드리겠죠. 자, 그런 선수한 이어지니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연말 10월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공시를 보시면요, 또 이런 얘기가 떴어요. 자, 주식 대차거래 잔고 증가 상위 종목 거기에 지금 포함되어 있거든요, 다날이. 자, 올라가니까 요 신 모양 보이시죠? 주가가 조금 올라가려고 하니까 위에서 미친 듯이 공매도 때려버리는 겁니다. 자, 그러고 있는데 어쩔 수 없이 비트코인이 상승할 때는 같이 오를 수밖에 없으니까 공매도 때리는데 한계가 있지만은 최근 들어 미친 듯이 너무나 많이 때렸기 때문에 지금 뭐가 났죠? 공매도 과열 종목에 지금 지정이 됐단 말이죠. 공매도 하지 마라 라고 하는 거죠. 너무 의도적으로 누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공매도 추이도 한번 보시면은, 자, 보세요. 공매도가 너무 급작스럽게 2, 3일마다 올라버리니까 때려버리는 거죠. 자, 우리나라 시장은요, 근거도 없이 그냥 오르면 무조건 때려버리니까 이 공매도 같은 경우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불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특히 다날 같은 경우는 저런 공매도 세력의 중요한 항상 표적감이 됐어요. 그래서 사실 다날이 항상 대장주로 치고 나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올랐다 싶으면 때려버리니까 우리 기술 투자라든가 위지트 다른 주식들이 대장주를 차지하면서 빵빵 올라갈 때 후발주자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다날 비트코인이 완전히 ETF 승인 돼가지고 그런 공매도 세력들 전부 다 개박살내기 그런 타이밍이 빨리 오기 바라고 있습니다. 자, 수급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개인 쪽에서는 지금 팔아제끼고 있고요. 자, 외인들이 이 물량들을 싹 다 모았단 말이죠. 중요한 거, 기관에서 밑바닥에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그죠? 이 보이시죠? 안 판다 이거죠. 조금 조정 이런 건 안 판다. 우리는 저 멀리 높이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모펀드에서도 계속 긁어 모으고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 최근 들어 이렇게 강하게 시세를 줬던 이 수급의 주체 누굽니까? 10월 24일 보시면 10월 24일 이 수급의 주체 기본적으로 개인과 금투 쪽, 기관 쪽이거든요. 그런데 개인이 오늘 한번 싹 빠져나갔지만 여기에 대한 물량 누가 받았다? 외국인이 그대로 받았다. 외국인이 여기 밑에서 물량을 다시 받았다는 거. 외국인은 절대 손해 본다 안 본다? 안 본다. 어떻게든 이 물량 받아가지고 다시 한번 정리하겠다라는 의미로 보이겠죠. 비트코인도 한번 추세가 시작되면 멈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비트코인 항상 추세 매매를 해라 그런 얘기 하잖아요. 왜? 한번 추세가 시작되고 배율까지 올리게 되면 100%, 200%는 1도 아니라는 거죠. 우리 다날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이제 3일선 지지받아주고 있어요. 그죠? 5일선 올라와주고 있고 앞으로 그 라인까지 좀 더 지켜보셔야 되는데요. 주봉상 모습 보시면 이렇게 지금 60선까지 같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월봉상 모습을 보신다 하시더라도 월봉상 10선은 바로 톡 건들고 내려왔고요. 그리고 바로 60선까지 요 박스권 라인까지 다시 한번 올라줄지 우리가 그 라인 지켜보셔야 되는데, 자, 그렇다고 해서 앞으로 추세가 시작됐고 무조건 오른다고 해서 무작정 따라 붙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긴 꼬리들 아직도 매물대 소화해야 되기 굉장히 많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앞으로 많은 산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다 소화해 나가면서 올라가야 되는데요. 그래서 올라갈 때마다 이렇게 긴 꼬리 달리잖아요. 플러스에서 공매도 세력들도 미친 듯이 때려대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따라 들어갔다가 물리고 함부로 따라 들어갔다가 물리고 이거 두세 번 정도 반복하면 계좌 바로 깡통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잘 지지받아줄 때 5일선, 3일선 추세 통해서 같이 매매하셔야 되는데, 자, 그러한 부분들, 그러한 지지저항점들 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